<laughs> 우리 찰떡이들 꼬꼬맘 재밌어? 아주 꼬꼬맘을 눈을 못 떼고. 자, 엄마가 다시 틀어줄게. 자, 잡고 있으면 꼬꼬맘이 놀 수가 없어. 자, 다시 꼬꼬맘 온! <laughs> 재밌어? 우와, 꼬꼬맘이 좋아가지고 꼬꼬맘에서 눈을 못 떼고 있는 찰떡이들. 꼬꼬맘이 좋아해줘서 고맙대. <laughs> 자, <laughs> 꼬꼬맘이 좋아서 눈을 떼지 못한 찰떡이들 영상 여기까지.